그날 내가 지키지 못한 약속. 그날 나는 약속을 미뤘다. 사소한 일이라 생각했고 별일 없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약속을 기다리던 마음은 내가 모르는 곳에서 조용히 상처받고 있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았다. 약속이란 말보다 마음이라는 걸. 지키지 못한 것은 시간보다 진심이었다. 믿음은 작은 실천에서 자란다. 그 한 문장이 내 가슴에 남았다. 그날의 나를 떠올리며 나는 조용히 손을 모았다. 약속을 가볍게 여겼던 지난날의 나를 용서하며 이제는 작은 약속 하나라도 성실히 지키고 싶다. 그 마음이 곧 자비의 씨앗이니까 오늘의 다짐이 누군가의 믿음이 되기를 바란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